스위스 여행, 여기 안 가면 후회합니다. 오늘은 스위스에서 무조건 가봐야 할 최고의 여행지 5곳을 소개할게요. 1. 융프라우요흐, 유럽의 지붕이라 불리는 곳. 기차와 케이블카를 타고 해발 3454m 전망대에 오르면 구름 위에서 알프스를 만날 수 있습니다. 2. 체르마트와 마테호른. 스위스의 아이콘 마테호른은 토블론 초콜릿의 상징으로도 유명하죠. 특히 고르너그라트 전망대에서 보는 마테호른은 그냥 예술입니다. 3. 루체른과 리기산. 산의 여왕 리기산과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다리 카펠교까지 동화 같은 풍경을 즐기기 딱 좋은 도시입니다. 4. 인터라켄과 하더쿨룸. 브리엔츠 호수와 툰 호수를 한눈에. 하더쿨룸 전망대에서 보는 풍경은 어디든 인생샷입니다. 5. 그린델발트와 라우터브루넨. 진짜 알프스 감성의 대표 마을. 아이거 북벽을 바라보는 마을과 계곡 사이로 72개의 폭포가 흐르는 마을. 이 두 마을은 스위스에서 완벽한 힐링 여행지입니다. 이 중 어디부터 가고 싶으세요? 좋아요, 구독하고 스위스 여행 정보 더 받아가세요.